다퉈볼 여지가 많고 무죄, 무혐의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무혐의가 꼭 안 되더라도 기소유예, 단순 기소유예나 교육을 조건으로 하는 기소유예 처분도 얼마든지 노려볼 수가 있어요. 네, 너를위한변호 법무법인 수안의 김의회.
박지환.
김명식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대해서 문의가 많은데요. 실제로 성폭력 전담 수사를 하다 보면은 성범죄 사건 건수를 토대로 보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범죄 중 하나입니다. 이 법조문을 먼저 볼 필요가 있는데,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줄여서 성폭력 처벌법이라고 하죠. 그 제십삼 조에 보면은 여러 구성 요건이 있지만 컴퓨터나 그 밖의 통신매체를 이용해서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말, 뭐 영상 이런 것들을 상대방에게 도달하게 한 사람을 처벌하고 있습니다. 뭐 처벌 수위는 법조문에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정해져 있어가지고 아주 중하게 규정되어 있지는 않은데, 실형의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한다는 점을 좀 명심해야 하고, 실제 실형이 선고된 사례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판결문이나 사례들을 보면은 보호하는 법익이 뭐냐 하면 누구도 자기 의사에 반해서 남들로부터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말 이런 것들 접하지 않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게 좀 모욕이나 명예훼손죄랑 좀 유사한데 요거랑 다른 점이 뭘까? 어, 궁금하실 것 같아요. 피해자의 고소가 없거나 명시한 의사에 반해서도 처벌 대상이 되고, 모욕이나 명예훼손은 특정성이 필요한데, 그리고 공연성이라는 것도 필요한데 이런 것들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에서 욕을 하다가 어, 대상자가 특정되지 않아도 처벌을 받을 수가 있어요. 판단 기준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피고인이나 피해자와의 관계, 뭐 행위의 동기, 그리고 경위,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라, 이렇게 판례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또 유의해야 할 점은 아, 이런 것들 많아요. 피해자가 단순히 좀 부끄럽다, 성적인 얘기하니까 부끄럽겠죠. 그리고 불쾌해요. 불쾌하다고 다 이 죄가 인정되냐 하면 그런 것들은 아니다. 이런 것들을 좀 유의하셔야 되고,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기준으로 해서 판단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피해자가 됐을 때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여섯 가지를 뽑아봤는데요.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뭘 안 해야 된다 이런 거 생각해 두신 거 있으신가요?
제 생각에는 아마 이제 전화, 경찰에서 온 전화를 받고 고소를 당했다거나 이런 사실을 알게 되셨을 텐데, 사실은 정확하게 기억 자체가 안 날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왜냐면 게임을 하다가 뭐 그랬다거나 그러면은 제가 언제 어떤 게임을 하다가 무슨 욕을 했는지 기억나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한데, 일단 부르니까 나가보자 라는 식으로 갔다가는 상당히 이제 낭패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형사 사건이 사실 종류가 다양한데 우리가 주변한테 말하기 부끄러운 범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건들이 사실은 내가 아무리 친한 변호사가 있어도 내가 이러다가 걸렸다라고 나가서 상담하기가 어려우니까 결국 이제 그 변호사를 찾는 루트가 인터넷 포털, 뭐 유튜브 뭐 이런 걸 찾아볼 수밖에 없고, 사실 거기에 찾아보면 생각보다 정확하지 않은 정보가 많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무리 부끄러워도 잘 아는 변호사, 내가 신뢰할 수 있는 변호사한테 상담하는 게 당연히 좋고요. 음. 그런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경찰 수사를 받는 게 가장 위험한 행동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무조건 경찰 출석하고 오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이제 무조건 경찰 출석하는 것은 좀 지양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 사건이 사례별 사안별로 정말 다르거든요. 상담을 꼭 고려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 변호사 선임료에 비해서 상담료는 좀 현저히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같은 가격이라 하더라도 효익이 굉장히 크다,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다음으로는 김명식 변호사님 말씀해 주셨지만 인터넷 검색 결과 토대로 대응하는 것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주로 문제되는 게 어떤 단어, 어떤 문장이거든요. 근데 같은 문장, 같은 단어를 했다고 해도 다 같이 처벌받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누구는 유죄를 받고 누구는 무죄를 받을 수가 있어요. 판단 기준이 굉장히 여러 개잖아요. 무슨 상황에서 이 얘기를 했냐, 그리고 피해자랑은 어떤 관계냐 등등등 따졌을 때 무죄가 충분히 나올 수도 있는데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판단하시는 건 조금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란 말이냐, 대응하지 말라는 말이냐 하면 무대응이 가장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격언 중에도 뭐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구제해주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어떻게든 혼자 대응하시더라도 적극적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그럼 대응하실 때 좀 주의점은 너무 떳떳한 태도는 좀 지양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수사를 성폭력 전담으로 하다 보면 굉장히 별의별 사람 만나는데 제가 좀 개인적으로 싫었던 사람은 잘못을 했는데 너무 좀 떳떳하다, 이게 죄가 안 되는 거 아니냐, 어디서 조언을 듣고 오셨나 봐요. 내 사안은 죄가 안 된다더라 라고 심지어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검사실에 와서. 그런 사람들 보면 어떻게든 죄가 되게 만들려는 게 또 이제 검사들의 습성일까요? <laughs> 저의 그런 업무 진행 방식이었는데요. 뭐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떳떳한 태도는 이렇게 안 좋을 수 있다, 괜히. 그리고 합의를 하면 굉장히 사건이 좀 부드럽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합의는 조금 뭐 필수적일 때가 있는데요. 이것도 변호사 상담 통해서 결정하시면 되는데 개별적 합의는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합의를 상당 부분 진행하시다가 되게 제가 볼 때는 좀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합의를 해오시거나 뭐 그런 얘기를 나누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왜 문제가 되냐면 요즘은 합의금 사냥꾼이라고 불리는 헌터들이 있어요. 일부러 먼저 성적 대화를 유발하게 해놓고 대화를 먼저 걸어놓고 성적 대화를 하면 오, 잘됐다, 너 고소할 거야 이러면서 합의금을 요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개별적 합의는 되도록 지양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는 자료 삭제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박지현 변호사님 말씀하셨듯이 경찰서에 전화가 와요. 어? 제가 무슨 죄명인데요? 그럼 통신매체 이용 음란이래요. 그런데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몇 개월 전에 한두 마디. 상대방은 뭘 갖고 고소하냐면 캡처본, 녹음본 이런 걸 가지고 고소를 하게 되는데 기억이 안 나더라도 자료가 다 남아있고 그러니까 삭제를 하더라도 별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한테 유리한 자료로 작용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여섯 가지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그러면 이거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무혐의 받고 싶잖아요. 그러면 무혐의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아주 공격적으로 정말 너무 음란 행위를 많이 했다. 그거는 뭐 처벌을 받아야죠, 사실. 그럼요. 근데 그 명예훼손 전담부서에 있을 때 그 당시에는 이제 검경수사권 조정이 되기 전이었는데 음. 그때 그러면 직고소장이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그때 검찰에. 딱 보면은 게임에서 이제 욕설한 이런 내용들이 적혀 있는데 보면 솔직히 말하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뭐 이런 걸로 고소를 하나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거든요.
음.
고소를 당한 피고소인이 적당히만 잘 대응을 해주면 선처를 하거나 아니면은 좀 법리적으로 잘 따져가지고 무혐의를 하거나 이럴 마음이 상당히 있는데 네. 와가지고 이게 뭐 별거라고, 그러니까 자기 입으로 아 이거 뭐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날 부르냐부터 해가지고 막 이렇게 되면은 마음이 갑자기 <laughs> 확 돌아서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크게 보면 같은 생각인데 이게 죄가 된다 안 된다 해서 판단의 여지가 사실은 굉장히 많은 분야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되게 이제 첫 번째 되게 황당한 거는 뻔히 내 아이디로 글을 쓴 게 있는데 내가 안 썼대. 그런 사람 많잖아요.
음, 그렇죠.
네, 많죠.
내가 안 썼대. 네가 네 아이디인데.
맞아요.
그래서 그런 사실관계를 다투는 거는 그냥 무조건 마이너스다.
경찰의 사람 잡는 능력은 정말 뛰어나거든요. 아시겠지만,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게 브이피엔이라고 하잖아요. 아이피 우회해도 다 잡아냅니다. 이 막 당당하게 오죠. 자, 나는 아이피를 우회했으니까 해외 서버가 뜰 것이다 하는데 잡혀요. 그러니까 명백한 자료 있는 거는 부인 안 하셨으면 좋겠다. 제가 조금 생각하는 것들은 구성요건이라고 하는데 이제 법조문에 규정된 것들 위주로 좀 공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크게 두 가지 뽑아봤는데 첫 번째로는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 이게 주관적 구성요건, 뭐 고의 뭐 이런 걸라고 하는데 이런 게 조금 공략 포인트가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판례가 여러 판단 기준 설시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우리가 공략을 하다 보면 의외로 무죄나 무혐의를 잘 받을 수 있는 사건에 해당한다. 두 번째로 내가 한 행위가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를 일으키는 것은 아니다. 이런 거를 좀 입증하면 좋을 것 같아요. 특정조차 되지 않은 대상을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거나 그 피의자에게 성적 욕망을 일으킬 의도가 있다고 보이진 않는다라는 점에서 무죄가 난 사안도 있습니다. 이것처럼 굉장히 다퉈볼 여지가 많으니까요. 이런 것들 잘 뭐 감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는 형량이 좀 낮은 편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뭐 실형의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고 특히 성범죄로 처벌을 받으면요, 각종 부가처분의 위험이 있습니다. 부가처분이라는 거는 이제 쉽게 말해서 수강명령, 이수명령이라고 해서 교육을 좀 들어야 되고요. 신상정보 등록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는 주로 많이 나와요. 약식명령이라고 하더라도 나오는 편이고 정보를 공개 또는 고지할 수 있는 명령을 내릴 수도 있거든요. 이게 우리 동네에 성범죄자 누가 왔다 이런 게 이제 고지가 되는 그런 명령 부과 처분을 받을 수 있는데 요거랑 취업 제한 명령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요. 요 두 가지는 너무 이제 권리 침해적 요소가 크기 때문에 잘 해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 벌금형을 선고받더라도 뒤에 두 개는 그렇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앞에 두 개는 거의 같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그럴 경우에 굉장히 귀찮거나 또 권리 침해적 요소가 크니까 이런 것까지도 방어할 수 있도록 좀 같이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이게 이런 권리 침해적 요소가 크니까 판결 애들도 엄격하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퉈볼 여지가 많고 무죄, 무혐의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무혐의가 꼭 안 되더라도 다른 변호사님들 말씀대로 기소유예, 단순 기소유예나 교육을 조건으로 하는 기소유예 처분도 얼마든지 노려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백하기로 하더라도 양형요소 발굴해서 선출할 필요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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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